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 문제는 이 흑돌들을 살리는 문제인데요. 모양이 아주 아기자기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첫 수가 어딘지 감이 안 오시는 이런 분들 계신데요. 하지만 일단 백이 이 밀고 들어오는 곳을 일단 막 지켜야 됩니다. 흑이 그냥 한 점을 살리는 거는요, 백이 밀고 들어올 때 대책이 없죠. 이거 대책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를 이제 막아야 되는데, 일단 막는 거, 궁도를 넓히는 수를 먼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백이 이제 한 점을 따낸다고 하면은요, 여기 두는 수가 좋은 수죠. 궁도를 넓히려고 하면 백이 이렇게 둬버려서 이 흑돌이 잡히게 됩니다. 또 옆으로 이렇게 붙이는 수도 있거든요. 자, 그래서 요거 이제 잡히게 되는데, 백이 따내면은 흑이 백 한 점을 이렇게 단수를 치는 수가 있습니다. 이 수가 좋은 수예요. 계속해서 백이 단수를 치면은 따내서 살고요. 또 백이 아래쪽으로 빠지면은 요렇게 이어버리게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흑이 두 집 내고 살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백이 흑 한 점을 따내는 게 아니라요, 이렇게 박치기를 하는 수가 있는데요. 이 수가 까다롭습니다. 예, 이 수의 대책이 없어요. 자, 계속해서 흑이 한 점을 살릴 수밖에 없는데, 왜? 뭐 안쪽을 두는 건 따내서 그냥 잡히거든요. 요 급소자리를 뺏겼기 때문에 여기요. 예, 그래서 이을 수밖에 없는데, 이때 안쪽에서 틀어 막는 수, 예, 사로 막는 수가 좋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 흑 전체가 자충으로 잡히게 되는데요. 여기를 둘 수가 없는 거죠. 예, 여기를 두면은 흑 전체가 단수가 되기 때문에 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 백이 이제 안쪽을 밀고 들어오는 거는 흑이 찔러서 이거 빅으로 살 수 있는데, 요렇게 바깥쪽으로 틀어 막는 수가 좋습니다. 진짜 바깥쪽에 있는 요 한 점, 예, 요거는 진짜 띄워버리고 싶거든요. 자, 그래서 이쪽에서 막는 거 안 됩니다. 자충 때문에요. 자, 그래서 일단 흑의 첫 번째 수는 요렇게 급소자를 차지를 하는 건데, 만약에 백이 여기서 그냥 밀고 들어와 주면은요, 흑에 틀어 막고요. 따내는 것도 막아두면은 그냥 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백의 한 점을 그냥 따내거나 또는 막 요런 식으로 꼼수를 둘 수도 있는데요. 일단 먼저 따내면은 정신 차려야 됩니다. 얘 이제 한 점 잡고 한 집이 나 있으니까 틀어 막아서 이거 두 집 내고 살았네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요. 이때도 백이 사로 젖히는 수가 좋은 수예요. 이렇게 되면 흑이 자충이 돼서 여기를 둘 수가 없습니다. 여기 자충이죠. 따낼 수밖에 없을 때 흑이 백이 연결하면은 이 자리가 옥집이 돼서 흑이 잡히게 되는 거죠. 그렇다고 여기서 요거 따내는 거는 백이 밀고 들어오면은 이거는 그냥 쉽게, 아까보다 더 쉽게 잡히거든요. 자, 그래서 백이 따냈을 때 어떻게 둬야 되느냐. 자, 그건 바로 바깥쪽을 이렇게 틀어막는 것입니다. 이 수가 좋아요. 계속해서 백이 단수 치면은 따내고요. 이으면 이렇게 있게 되는데 이걸 흑이 두 집 내고 살게 되는 거죠. 그리고 바깥쪽을 빠져도 이렇게 이어버리게 되는데요. 요것도 흑이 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단수 치는 수, 여기 단수 치는 수가 좋은데 여기를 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이으면은 젖혀서 흑이 전부 잡히게 되거든요. 하지만 여기를 끼울 때 흑은 바깥쪽을 이렇게 틀어 막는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백이 따내면은 흑이 따내서 요것도 흑이 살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오늘 문제 아주 재미난 문제였는데요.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